오늘 사랑니 두 개를 발치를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사랑니만 정밀 검사를 하고
너무 무서워요. 난 너무 무서워. 사랑니 빠이빠이.
안녕. 금방 끝나겠죠?
조금 시간 걸릴 수도 있어요.
아, 정말요? 무서워라.
마취, 마취 조금 하고.
음. 느낌이 이상해요.
어, 좀 얼얼해지실 거예요.
뭔가 젤리 씹는 기분이 듭니다.
오 번 꼬라마취 해주세요.
느낌 이상해. 뭔가 눈까지 잘.
눈까지 얼려고 아래는 코랑 목구멍 이렇게 다 전체적으로 얼려요.
음. 음. 느낌이 이상해.
마취도 위아래로 강하게 해서 몇 시간 가실 거예요. 좀 붓는 느낌 있으실 수도 있으세요.
오, 너무 무서워.
네? 아니요. 금방 나오실 거예요.
너무 무서워요.
여기가 조금 안 좋아요. 어제 오시려면 조금 걸려서 편하게 계세요.
아, 그래요? 네.
오실 때 말씀드릴게요.
마취돼서 절반이 안 움직여. 음, 보조개도 없어졌다. 아이고, 삐뚤어졌다. 어? 응? 응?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닌데.
그래가지고 바로 볼게요. 해보세요. 아, 한번 해볼까요? 아, 크게. 이게 좀 더 작은 걸로 나와야겠어요. 쪼개서 뽑을게요. 이렇게 아, 해볼게요. 네. 아파요? 하고 쪼개서 뽑을게요. 네. 네, 마취 더 주세요. 옆으로 살짝 해줄게요. 좀 아파요? 괜찮아요? 자, 물, 물 나와요, 물. 쪼개는 거 할 거예요. 일단 지금은 뿌리가 두 개, 네 개거든요. 길이가 사실, 치아가. 너무 세니까 쪼갠다라고 보면 돼요. 두 개, 두 개로. 아파요? 아파요? 아. 여기 치아 신경 있는 곳이거든요. 아, 괜찮습니다. 지금 치아 신경에 제가 지금 마취한 거거든요. 너무 아파요? 조금? 물 때문에? 그, 이 물은 사실 먹어도 돼요. 사실은. 아, 아니, 좀 역겹다라고 생각해서 못 참는 거거든요. 예. 양치? 양치 한번 할게요. 양치. 차게 생겼어요?
네.
아, 괜찮아요. 좀 천천히 할게요.
제가 너무 튼튼하군요.
아, 진짜, 예, 뼈가, 예, 좋아요. 잡아볼게요. 음. 아파요?
음.
너무 아파요?
살려줘요.
아파요? 아프면은 저 마취 더 하고 할게요. 어, 아니, 아프면 억지로 참진 않아도 되는 거거든요. 음.
지금 사분의 삼이 나왔어요. 확인. 자, 위에는 훨씬 조금 쉬워요. 아, 근데 위에가 아무래도 단단하겠죠. 네, 옆으로 살짝.
나온 건가요?
네, 여기 뿌리, 머리, 앞쪽 뿌리.
우와, 오케이.
이렇게 세 가지.
나랑 헤어지기 싫었구나.
네, 볼게요. 네. 바로 볼게요. 다 해볼까요?
아! 아!
아파요?
보세요.
다 해볼게요. 천천히. 아파요?
나.
오늘 제가 원래 아픈 마취여가지고 제가 안 하려고 했던 마취 중에 하나거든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아! 아!
아파요? 아파요?
와.
어, 다음번에는 마취 진짜 좀 더 세게 하고 할게요. 네, 다음번에.
아.
네. 오늘은 여기 힘 한번 딱 주면 나오거든요, 이제는. 네. 근데 아파가지고 힘을 못 주겠어요. 다 뜯어볼까요, 살짝? 네, 나왔어요. 고생했어요. 네, 다 해볼게요. 감고해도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꽉 다물어 볼게요. 그 뭐야, 오늘 피 조금씩 계속 나요. 음, 근데 그게 침하고 섞여서 많아 보이는 거예요. 어, 그리고 어, 약 지금 먹고요.
감사합니다.
여덟 시, 열한 시, 세 시간마다 한 번씩 먹게요, 오늘은.
열한 시랑 열한 시.
네, 세 시간에 한 번씩. 알겠죠? 네, 고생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무서웠어요.
거즈 한 두 시간 정도 꽉 물고 계시고요. 나오시면 침이나 피는 다 삼켜주셔야 되세요. 뱉으시면 뱉는 힘으로 오히려 지혈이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다 삼켜주세요. 약 드릴 테니까 약은 아프지 않더라도 저녁 식사하고 드시고요. 마취를 좀 많이 해서 마취가 좀 오래 갈 수 있어요. 한 두세 시간 정도 가실 수 있으시니까 마취 풀리시고 오늘 식사하세요.
거지 없이 갈 수 있어요?
최대한 안 가는 게 좋기는 해요. 얘가 가면 갈수록 계속 흡수하러 가기 때문에 피가 더 날 수 있어요. 아프더라도 여분 걸 조금 챙겨듣긴 할 텐데 너무 자주 가는 건 안 좋아요.
음, 네, 감사합니다. 생각보다 뿌리가 엄청 기네요. 아, 무서웠다.
그래서 좀 잘 안 나왔나 봐요. 보통은 잘 나오는데 조금, 네, 조금 걸리긴 했어요.
<laughs> 네, 엄청 튼튼했어요. 안녕.
오늘 저의 사랑니를 뽑아주신 선생님.
안녕, 사랑니야.